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자, 구월 삼십일 월요일 네 시 삼십일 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할 때마다 여러분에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에게 이 돈이 되는 코인 채널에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걸 솔직히 좀 어필을 하기 위해 이렇게 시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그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아, 진짜 영상 찍느라 고생 많다 생각을 하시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목이 터져라 영상을 찍는 데에는요, 비트코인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어, 계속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 정말 감사드릴 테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비트코인 분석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선 제가 어젯밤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영상은 바로 요거였습니다. 자, 제가 어제 이렇게 네 가지의 목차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어제 영상을 촬영을 했었던 요 목차를 또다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제가 어제 이 번 이렇게 주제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럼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움직임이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자, 십일월 오일 유동성의 공급이 끝난 이후에는 비트코인의 하락이 시작될 수 있다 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십일월 오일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 움직임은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일 번 주제에서 나와주는 움직임 이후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볼 수 있을 만한 제대로 된 타점은 얼마를 잡으면 되는가에 대해서 당연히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의 비트코인 목표가는 얼마까지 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그러면 바로 이 일 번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영상에서도 자, 십일월 오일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고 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자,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최근에 이렇게 각도를 세우면서 쫙 올라갈 수가 있었던 자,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바로 계속해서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이 유동성이 지금 시장에 많이 공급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겉으로는 사람들이 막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야, 이거 계속 경기 침체인데 왜 돈이 많아? 시장에 돈이 되게 많잖아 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눈속임 같은 이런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보니, 자, 그로 인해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제 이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자, 구간에 나와주는 거래량을 봤을 때는 사실 거래량이 엄청나게 유의미하게 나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자, 저는 이제 십일월 오일에 어느 정도 대선이 끝나게 되면 당연히 이제 대선 자금을 풀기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을 했던 걸 순간적으로 멈추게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당연하죠. 왜냐면 이게 돈이 계속해서 풀리게 되면은 원자재들의 가격도 갑자기 급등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순간적으로 지금까지 다 잡아놨던 인플레이션이 또다시 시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대선이 끝나게 되면은 요 대선 자금 명목으로 풀었던 돈의 공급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십일월 오일 이후에 유동성이 이제 줄어든다라는 거는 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받쳐줄 만한 이런 하나의 약간 좀 큰 힘들이 없기 때문에 자, 이 다음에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 하락의 폭이 상당히 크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 지금 유동성이 뒷받침이 되는 이 구간에서는요, 제가 여기 지금 딱 그어놓은 것처럼 이 차 목표가 대략 한 칠십일 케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이후에 한 번에 칠십삼 케이 구간을 돌파를 한다라기보다는 눌림목을 반드시 이렇게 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려는 이런 준비를 하게 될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어요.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제 올해 십이월 그리고 내년 일월에 됐을 때는요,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벤트가 있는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그 움직임 이후에 비트코인 제대로 된 맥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죠. 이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건데, 자, 지금 십일월에 그럼 이렇게 어떤 식으로 뭐 가격이 올라가다가 자, 이제 여기에서 유동성이 공급이 줄면서 쭉 떨어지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는 좀 박스권을 만들면서 바닥을 다지려고 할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바닥을 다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에서도 조금씩의 우상향이 나올 수 있기는 하지만 약간 좀 유의미한 상승은 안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내년 일월에는 여러분들 뭐가 기대하고 있냐면, 자, 이제 대통령이 바뀐 다음에 이제 미국은 매년 일월마다 여러분들 뭘 한다? 바로 부채한도 협상이라든지 재정한도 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하는 나라가 여러분들 바로 미국이라는 나라인데, 자, 이제 대통령이 바뀐 이후에 여러분들 처음으로 하는 부채한도 협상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재정, 그 미국 내의 재무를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재정에 관련해서 협상을 해야 되는 이런 지금 이벤트가 하나 남아있단 말이죠. 자, 이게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바이든이 사 년 동안 이제 대통령을 해오면서 사실상 이제 민주당이 집권당이다 보니까 이제 이제 부채한도를 협상을 한다라든지 만약에 뭐 재정한도 협상이나 이런 걸 한다라든지 할 때 딱히 그렇게 무리가 없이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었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 재무부 장관으로 있는 재닛 옐런도 그 민주당이죠. 물론 이제 파월 의장은 어느 정도 뭐 그 뭡니까 그 정치의 색깔이 없다라고는 하지만 공화당 쪽에 약간 좀 가깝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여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원 의원들, 상원 의원들, 뭐 이런 여러 의원들, 의원들과 이런 각 지금 굉장히 주요 부처에 앉아있는 이런 사람들이 각자 다 이렇게 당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자, 이제 내년 일월에 해야 되는 부채한도 협상은요, 굉장히 큰 빅 이벤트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라는 거는 이 부채한도 협상이 잘못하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들이 시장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면서 자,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점점 점점 점 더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 하지만 자, 그 하락을 하는 그 과정에서도 저는 여기에서 삼중바닥을 만들어냈던 오십사 케이 구간을 웬만하면 깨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폴링 웨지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 거고, 자, 여기서 물론 조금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자, 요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내년 일월 때쯤에는 여기에서 바닥을 확실하게 만들어낼 거다. 그러면 내년 일월쯤에 저는 오십사 케이 구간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안쪽에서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움직일 때는요, 자, 요런 식의 추세와 이런 식의 추세가 나타날 거니까, 자, 비트코인의 가격이 내려갈 때는 그냥 여러분들 관망 좀 하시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갈 때는 이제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을 매수하면서 천천히 수익을 보다가 확실하게 이제 오십사 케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될 때가 되면 그때는 약간 좀 비트코인 쪽에다가 비중을 좀 많이 실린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되겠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단기간에 움직이는 이런 모습에서 내가 어떤 알트코인들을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꾸준하게 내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제가 요거에 대해서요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어서 삼 번 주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지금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매매가 자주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지금 비트코인의 방향성 자체가 아예 상승으로 좀 틀고 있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단타를 치려는 이런 수급들이 많이 들어와 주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이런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자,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데, 자, 사실 우리가 이런 수급을 제대로 따라다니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본다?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죠. 자, 근데 저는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구월 삼십일, 자, 이렇게 날짜도 보이실 건데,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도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딱 종목이 보이면, 자, 요렇게 골렘이라는 종목 사백육십칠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과연 이 골렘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보셔야 될 텐데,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시간이 여덟 시 삼십칠 분이고요. 자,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여러분들 골렘이 어떻게 움직였다? 자, 대략 요 정도 라인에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사백육십칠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매수 잡아가신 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단 한 시간 만에 거의 십 퍼센트가량의 이렇게 수익을 거두어 내시면서, 자, 저에게 문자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 굉장히 많이들 또 수익을 얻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이 미리 들어와 있는 것만 미리 확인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도 단기간에 정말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정말 단타코인 좀 잘 받아가서 계속 내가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 그러면서 계속 계좌를 늘려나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자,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공유 드려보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많이들 좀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종목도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서 계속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코인 투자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시는 건데 들어오셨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가셔도 괜찮으니까, 자, 요번에 텔레그램방 입장 많이 좀 한번 해보시고 꾸준하게 수익 꼭 얻어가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이제 비트코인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제가 말씀드린 삼 번 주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비트코인 목표가가 얼마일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비트코인 목표가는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봐요. 자, 우선 비트코인은 이 앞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가 하나의 특징을 찾을 수 있는 게, 자, 보시다시피 이제 가격이 이렇게 크게 올라가기 전에 어떻게 보면 짝꿍댕이 쌍바닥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거거든요. 자, 그럼 짝꿍댕이 쌍바닥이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오른쪽 엉덩이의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요 라인을 이탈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라인을 확실하게 이탈을 한 다음에 가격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가격이 이탈이 나오기 전에 비트코인의 이 고점이 얼마였는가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자, 대략적으로 이렇게 육십팔 케이 구간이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짝꿍댕이 쌍바닥 오른쪽 엉덩이 저점 라인이 대략 사십 케이였기 때문에, 자, 이 고점에서 여기까지 이런 가격의 움직임이 대략 이십팔 케이 정도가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사십 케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라인을 이탈을 하게 되면, 자, 여기에서 사십팔 케이의 가격의 폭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래쪽으로도 사십팔 케이만큼 떨어지는 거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아, 이십팔 케이만큼 떨어지는 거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사십 케이에서 여러분들 이십팔 케이만큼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이십이 케이까지 떨어지는 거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아, 십이 케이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런 식으로 여 앞에 있는 저점에 이탈을 하자마자 그대로 이제 내리꽂으면서 대략 한 십이 케이 구간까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졌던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행히 만 오천 달러 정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죠. 자, 그렇다는 거는 저는 이 비트코인이 확실하게 가격 대칭을 지키면서 가격이 움직이게 되는 이러한 하나의 자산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나와주는 이 우하향 추세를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우하향 추세가 꾸준하게 지속이 되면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자, 나중에 이 우하향 추세가 어느 정도 돌파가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칠십일 케이 라인까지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 움직임도 나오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어서, 이 박스권의 고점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는요, 자, 지금 이 저점은 오십사 케이 라인이고 이 고점은 칠십삼 케이 라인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사이의 가격 갭은 십구 케이 정도의 가격 갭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칠십삼 케이에서 십구 케이만큼이 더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구십이 케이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구십이 케이를 여러분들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일억 이천만 원 정도까지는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남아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구십이 케이 구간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아, 이 다음에 이십오 년도는요, 이 정도의 목표가를 잡아놓고 우리가 확실하게 비트코인에다가 어느 정도 장투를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에 이런, 어, 가격의 상승세는요, 그때 가서 우리가 또다시 한번 좀 구해봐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이게 과거에 올라갔던 것만큼 이렇게 크게 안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과거의 비트코인과 여러분들 지금의 비트코인은 완전히 달라요. 지금의 비트코인은 그래도 이래봬도 시가총액이 천오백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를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옛날만큼은 이렇게 큰 변동성을 한 번에 보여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 일억 이천만 원까지만 올라가도 지금 자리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상당히 큰 가격의 상승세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십오 년까지의 목표가를 여러분들 확실하게 잡아놓고 자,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내년 일월까지 이런 악재들이 모두 다 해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그 다음에 당연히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 진행이 될 거고, 그 뒤에 이제 알트코인들이 따라서 올라가게 될 건데, 그랬을 때 내가 어떤 알트코인을 잡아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자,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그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무슨 때가 왔냐? 이천이십사 년 대미를 장식할 에이아이 인공지능 핵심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미국 연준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면서 자, 최근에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이제 상승 랠리를 달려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 와중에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얼마 전에 나왔었는데 이 이슈와 엮이면서 최소 저는 다섯 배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히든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계속 하락해서 계좌 다 깎아먹고 있어도 이 종목 하나면 여러분들의 이 하락 모두 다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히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이냐? 보시다시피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사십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펀드를 조성을 한다라는 이슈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어, 굉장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으로서 순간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냐 이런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코인 시장으로 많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코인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는 코인이 바로 요거다. 보시면 실제로 빗썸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이런 거래량이 튀어 올라오면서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직 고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는 상태로 다시 원래 이 바닥 구간까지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러면서 고점이 높아지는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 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upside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봤을 때 앞으로 대략 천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 자, 이런 코인으로 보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또 천육백억이 넘어요. 족보 없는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부터 이렇게 바닥 구간에 있는 이 코인을 슬슬슬 모아가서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코인을 오늘 어, 꼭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아, 나도 이 코인이 정말 무엇인지 너무나도 궁금하고 정말 이 코인 하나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러면서 내 계좌를 확실하게 다 수익으로 되돌릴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종목 다 여러분에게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히든 종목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요 꼭 여러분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사 년 지금까지 여러분들 코인 많이 손실을 보셨다면 이제는 요 종목 하나만 제대로 매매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봤던 모든 손실 메꿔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